땅땅땅. 나나는 솜사탕. 땅땅땅. 아가. 응? 냐? 어구 예뻐라. 어구 예뻐라. 어구 예뻐라. 응? 야. 우와, 그 좋아나. 응? 예? 응예? 응예. 아이고 좋아. 이야. 우와. 우와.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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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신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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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귀 고기. 아구 좋아요. 둥글게 둥글게.
You want some steak? No, no, no.
우와.
Thank you.
우와. 와, 요게 완전, 요게 완전 medium이네.
와, 어, 진짜.
헐. 응애.
아이고, 재밌어? 응, 그 좋았어?
엄청 커다란 모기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그래도 참았어.
한 번 더 해봐.
엄청 커다란 모기 나의 발을 물었어. 간지러웠어. 그래도 참았어.
아이고, 귀여워라. 여기가 어디예요?
스시.
응, 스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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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살살, 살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니야? 응? 으그 좋아, 으그 좋아. 응? 이제 노래도 혼자 키고. 응? 니야? 으그 예뻐라. 으그 예뻐라. 으그 예뻐라. 으그 예뻐라. 으그 예뻐라. 응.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니야?
<laughs> 고객님 피부 관리하셔야지요. 네? 피부 관리하셔야지요. 여기 아토피 때문에 여기 난리지요. 고객님. 네. 어구 움직이세요. 움직이고 계세요. 네. 아이고 그러셔요. 어구 신났어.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끼꼬 끼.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발 무릎 발 무릎 머리 어깨 발 무릎 발 머리 어깨 무릎 끼꼬 끼. 어구 잘했어요. 미야, 어디 보는 거야? 신기해? 응?
예지 다이 먹어, 다이. 예지 다이.
아이고. 응? 야? 응예. 혼자 앉아있는 거야? 무슨 장난감 할지 모르겠어요. 응? 야? 응예? 응예? 응? 장난감 고르기가 힘들어? 어이구, 이제 힘들어. 응예. <laughs> 너 왜 그러고 있어요? 응예? 응? 리아! 응. 아이고, 침 봐라. 응?
<laughs> 감진아? <laughs> 응? 응, 짜증나. 야, 이게 뭐야? 미야? 응애? 응? 미야, 아이고 예쁘네. 응? 손잡고 있는 거야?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또 바람 분다 또, 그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에이, 아이고 좋아. 응애? 응애? 응? 아이고 예뻐라. 응? 아이고 예뻐라. 누가 그렇게 앉아있으래? 응? 응. 그랬지. 미야. 그랬어? 아이고 예뻐라.